오늘은 격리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하게 될 본문의 말씀은 레위기 구약성경 레위기 13장 45절에서 46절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병 환자는 옷을 찢고 머리를 풀며 윗입술을 가리고 외치기를 부정하다 부정하다 할 것이요 병 있는 날 동안은 늘 부정할 것이라. 그가 부정한즉 혼자 살되 진영 밖에서 살지니라. 아멘. 코로나19로 인한 피해와 두려움은 전 세계적으로 엄청나게 나타납니다. 그보다도 더 불안케 하고 걱정에 빠지게 하는 요소는 치료약과 예방약이 아직은 없다는 데 있고 언제 이 전염병이 사라지게 될지 모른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이 대단한 것 같았지만 코로나19 같은 바이러스 앞에도 우리가 속수무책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기껏 대처하는 방식은 손 씻기, 마스크 착용하기, 사회적 거리두기 같은 것뿐입니다. 사회적 거리두기라는 말은 에드워드 홀의 저서 숨겨진 차원에서 소개했던 개념에서 나온 말이라고 합니다. 그는 자기의 저서에서 사회생활을 하는 인간에게는 네 종류의 거리두기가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첫 번째 종류는 친밀함의 거리 유지입니다. 가까운 친구와는 46cm 이하의 거리를 유지해도 좋다는 것이죠. 두 번째는 개인적인 거리두기입니다. 이 개인적인 거리두기는 122cm 이하, 1m 22cm 이하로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좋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귀에 많이 익숙해 있는 사회적인 거리두기죠. 사회적인 거리두기는 122cm에서 366cm, 1m에서 3m 66cm, 약 2m 이상은 거리를 띄우라고 말을 하지 않습니까? 약 3m 가까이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좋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공적인 거리 유지가 있는데 이 공적인 거리 유지는 3m 66에서 7m 62cm까지인데 이때는 선생님이 반 아이들을 가르치는 그와 같은 케이스가 되어지겠습니다. 그런데 이런 이야기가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이런 조치들이 놀랍게도 3500년이 넘게 성경 가운데 이미 나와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묵상하게 되는 말씀을 보면 윗입술을 가리고 외치기를 부정하다 부정하다 할 것이요 했는데 오늘날로 보면 마스크 하라는 것이죠. 입술을 가리고 외치기를 부정하다 부정하다 외치라는 것은 마스크를 하라는 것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부정하다 부정하다 외치라는 것은 부정하다 외침으로 남들이 자기 가까이 오지 못하도록 하는, 즉 사회적 거리 두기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혼자 살되 진영 밖에서 살지니라, 혼자 살되 진영 밖에서 살지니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곧 자가 격리를 하라는 것이죠. 본문 말씀은 성경에서 만나는 격리 사건 가운데 하나인 것입니다. 자, 이 말씀이 모세 오경 가운데 레위기에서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모세가 기록한 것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모세는 어느 때 사람입니까? 주님 오시기 이전 1500년 전에 삶을 산 사람입니다. 그래서 주님 오시기 전 1500년 전이고 우리는 주님 오신 후 2000년대를 살고 있기 때문에 3500년 전에 마스크도 끼고 사회 거리두기도 하고 그리고 격리를 해야 된다라는 그런 내용이 나오고 있다는 점에 놀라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민수기 12장 1절로 16절의 말씀을 보면 격리 사건의 내용인 것임을 알 수가 있죠. 모세의 누이 미리암이 동생인 모세의 결혼을 비난합니다. 쿠스 흑인 여자를 아내로 맞이했다고 미리암이 비난을 한 것이죠. 그 비난하는 일로 하나님께 벌을 받아가지고는 문둥병에 걸리고 말았습니다. 나병은 병 자체가 무섭고 또한 전염성이 강한 병이어서 큰 충격이었던 것입니다. 결국 미리암은 7일 동안 진영 밖에 쫓겨나 격리된 삶을 살았습니다. 나병의 전염을 막기 위한 7일 동안의 격리는 조금은 짧게 느껴지지만 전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 여정 모든 행진을 그만큼 지연시킨 큰 사건이 되고 만 것입니다.
미리암의 문둥병은 모세가 하나님께 중보 기도를 드림으로 하나님께서 깨끗이 낫게 해 주셨습니다. 따라서 격리의 삶 또는 사회적 거리두기도 마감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정말 다행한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또 성경 속에 나오는 또 하나의 격리 사건이 있는데 사무엘하 10장 1절로 5절의 말씀입니다. 또 하나의 성경에서 볼 수 있는 격리 사건이 되겠습니다. 다윗은 암몬 나라 왕이었던 나하스가 죽었다는 부고를 접하게 됩니다. 이방 나라 왕이 죽었다는 전가를 듣고는 다윗이 즉각 조문 사조를 보내 예도하게 했습니다. 지난날 나하스라고 하는 임금이 다윗에게 많은 은총을 베풀어 주었기 때문에 그 은총에 보답하려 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암몬 나라 대신들이 새로 왕이 된 나하스의 아들 하눈에게 고자질을 하여 정탐꾼으로 몰아넣었습니다. 결국 다윗의 신하들이 수염이 깎이고 그들의 옷이 엉덩이가 나오도록 잘리는 말할 수 없는 모독과 수모를 당하게 되었습니다. 다윗은 그들과 친분 있게 지내려고 했지만 오히려 저들은 수치와 모욕을 다윗에게 안겨주었습니다. 분노한 다윗은 요압 장군을 불러 명하여서 암몬을 정복하라고 말합니다. 결국 요압 장군은 군대를 끌고 가서 암몬을 정복하고 말죠. 그러나 다윗은 수염과 옷이 잘린 신하들에게는 그들이 당할 수치를 생각하여 여리고에 격리시켜 주었습니다. 수염이 다시 자랄 때까지 말입니다. 신하들을 생각하는 다윗 왕의 따뜻한 배려로 말미암은 격리였던 것입니다. 신약에서도 격리의 사건을 볼 수가 있죠. 10사람의 나환자들의 이야기, 10사람의 나환자들이 살던 나환자촌, 바로 그 마을은 격리지대였습니다. 예수님은 저들의 나병을 모두 고쳐주셨습니다. 그러나 한 사람만 주님께 돌아와 감사를 드리게 되죠. 지금까지 본 바와 같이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는 백성들이지만 전염병이 돌 때는 마땅히 해야 할 일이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믿으면 되니까 무슨 일이 일어나도 괜찮아, 가까이 있어도 괜찮고 멀리 있어도 괜찮아가 아니라 마스크를 끼고 자가격리를 시켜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인간이 해야 할 것은 하라는 것입니다. 악한 일들에 대해서는 피하고 자기를 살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악한 길을 버리라는 것입니다. 자기 성찰, 영적인 성찰을 하라는 것입니다. 자기를 낮추고 겸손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중보 기도하라는 것이죠. 치유는 하나님께 있기 때문입니다. 남의 허물을 지켜주는 격리는 아름다움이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대를 기도하고 사랑하고 은혜가 동기가 되어 언제나 겸손히 낮아지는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다. 어려울 때일수록 말입니다. 감사합니다.